스펄전 설교 묵상. 오늘 말씀은 천팔백오십오 년 오월 십삼 일 주일 아침 설교 말씀으로 제목은 교만한 자들에게 주는 경고이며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저는 덕행의 위조품인 악덕에 대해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이라는 구원의 은혜를 주실 때 그것이 완성되면 확신에 이르게 되는데 이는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안락하고 바람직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사탄은 이 선한 동전을 보자마자 지옥의 금속을 가져와 하늘의 확신의 형상을 모방하고 우리에게 교만이라는 악덕을 속여 팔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을 믿고 서 있다고 확신할 권리가 있지만 참된 확신과 너무나 유사하여 분별력이 없으면 그 차이를 알 수 없는 거짓된 교만을 경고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가장 강한 믿음이나 충만한 확신에 대해 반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이 가질 수 있는 가장 거룩하고 행복한 것이며 내가 누구를 믿었는지 알고 그가 내가 맡긴 것을 지키실 수 있음을 확신한다고 말할 수 있는 상태보다 더 바람직한 상태는 없습니다. 저는 다만 산꼭대기에서 차가운 잠이 스며들듯이 그리스도인에게 스며드는 이 악한 것, 즉 거짓된 확신과 교만에 대해 경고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 설교를 통해 첫째로 교만한 자의 특징을 발견하고 둘째로 그 위험을 제시하며 셋째로 권면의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일. 교만한 자의 특징. 교만한 자란 자신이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의미하며 저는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이 교만한 자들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들은 스스로의 힘과 능력에 대해 자만하며 육신적인 안전에 빠져서 겸손의 달콤한 꽃을 짓밟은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교만에 빠지는 흔한 원인들을 저는 잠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지속적인 세상적인 번영이 교만의 흔한 원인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상 번영의 요람 속에 흔들리게 두시고 우리의 삶에 쓰디쓴 잔이 없다면 우리는 쾌락에 취해 나는 서 있다고 꿈꿀 것입니다. 시편의 다윗도 형통함 중에 내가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환난과 고난을 통해 너무 안전해지지 않도록 단련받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둘째로 죄에 대한 가벼운 생각이 교만을 낳습니다. 우리가 처음 회심했을 때 우리의 양심은 매우 민감하지만 슬프게도 우리는 점차 무감각해져서 한때 몸서리치게 했던 죄에 대해 조금도 놀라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서서히 죄에 익숙해져서 작은 죄를 사소한 것으로 간주하기 시작하며 그러고 나면 우리는 넘어지지 않았다, 우리는 단지 작은 일만 했다고 말하며 거룩하지 못한 교만을 갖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죄를 가볍게 생각할 때 곧 교만하게 된 것입니다. 죄는 사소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독이며 십자가 위에서 영육간의 고통을 겪게 하신 장본인입니다. 셋째로 신앙의 가치에 대한 낮은 생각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종교의 가치를 충분히 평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을 앞두고 있고 우리의 영혼이 영원히 천국이나 지옥에 있어야 함을 생각할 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영혼에 너무 높은 가치를 매길 수 없으며 하나님을 너무 많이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영혼의 가치를 알고 종교를 합당한 가치로 평가한다면 결코 교만하지 않을 것입니다. 넷째로, 이는 우리 자신과 우리가 서 있는 위치에 대한 무지에서 자주 비롯됩니다. 우리는 수년 동안 그리스도를 안 후에도 우리의 부패함이 한 번에 깨어지지 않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나는 좋은 본성을 가졌다, 나는 안전하게 설 수 있다 고 말할 때 우리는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함을 받은 성도일지라도 우리의 마음에는 여전히 죄와 부패가 남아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다섯째로, 자만이 교만의 가장 주된 원인입니다. 이것은 재능에 대한 자만일 수도 있고 은혜에 대한 자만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큰 믿음이나 뜨거운 사랑을 자랑하며 약한 형제는 넘어질지 몰라도 자신은 결코 넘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은혜를 자랑하는 자는 자랑할 은혜가 거의 없는 자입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특권, 성찬, 정통적인 세례, 훌륭한 설교를 듣는 것 때문에 넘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교만은 넘어지기 전에 오므로 재능이나 은혜나 특권으로 인해 자신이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이. 넘어질 위험. 자신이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질 위험에 훨씬 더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최종적인 파멸에 이르도록 넘어지지는 않겠지만 그는 치명적인 타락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천사들에게 그를 지키도록 명령하셨지만 그가 길을 벗어났을 때 지키라는 명령은 없으며 그는 많은 슬픔에 찔릴 수 있습니다. 첫째, 부주의 때문입니다. 자신이 매우 강하다고 믿는 사람은 유혹의 한가운데서 부주의하게 됩니다. 그는 나는 거인이니 약한 자들을 지켜라고 말하며 칼을 칼집에 둔 채 잠을 잘 수 있습니다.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경계를 게을리하고 사탄의 일격을 막을 준비를 하지 않으므로 창이 그의 영혼을 꿰뚫습니다. 둘째, 유혹 속으로 달려가기 때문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자신이 도덕적인 힘으로 가득 차 있다고 생각하여 죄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저는 한때 교회를 공언하던 사람이 위험한 세상적인 유흥장소에 가면서 나는 이것을 아무 탈 없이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스스로 자신만만한 사람은 자신이 강하여 탈출할 수 있다고 자신하기 때문에 유혹 속으로 달려가다가 넘어질 위험에 처하는 것입니다. 셋째, 은혜의 수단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강한 사람들은 예배 참석, 성찬, 기도, 성경 읽기와 같은 은혜의 수단들이 약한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를 소홀히 합니다. 그들은 발에 신발을 신지 않아 날카로운 돌에 베이고 갑옷을 입지 않아 적에게 상처를 입습니다. 은혜의 수단을 등한시하는 이 깊은 늪에서 많은 오만한 신앙 고백자들이 질식했습니다. 넷째, 하나님의 성령이 교만한 자를 떠나시기 때문입니다. 은혜로우신 성령께서는 낮은 곳에 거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성령께서는 두려워하며 떨면서 걷는 사람을 사랑하시지만 일단 교만이 스며들어 이제 나는 위험하지 않다고 선언하면 성령께서는 떠나십니다. 교만한 영혼들이여, 여러분은 성령을 소멸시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자신에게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을 부인하는 자들을 떠나시는데 이것이 여러분의 가장 큰 위험입니다. 역주, 여기서 성령이 떠난다는 것은 성령 충만에서 멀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삼. 권면. 저는 이 자리에서 교만한 자의 위험을 그림으로써 여러분 모두가 교만해지기보다는 차라리 그리스도의 발 앞에 엎드려 평생을 떨면서 살게 해달라고 하늘에 부르짖기를 원합니다. 성경의 권면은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첫째, 너무나 많은 사람이 넘어졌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만약 제가 여러분을 영적인 병원에 데려가 한순간의 죄로 인해 상처 입고 삶 전체가 고통스러운 그리스도인들을 보여줄 수 있다면 여러분은 떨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넘어져서 평생을 비참하게 끌고 갔습니다. 그들이 구원받았을지라도 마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이 구원받았음을 아셔야 합니다. 그들이 천국에 들어갈 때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물 표면이 불타는 강을 지나며 몸이 그슬리고 타서 나는 신성한 자비의 기념비로다, 불 가운데서 구원받았기 때문이다 라고 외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구원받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면 교만하지 마십시오. 둘째, 넘어짐이 그리스도의 대의를 너무나 크게 손상시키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백성이 넘어지는 것만큼 종교에 해를 끼치지 않았습니다. 신실한 신자가 죄를 지을 때 세상은 그를 향해 손가락질하며 조롱합니다. 만약 한 위선자가 있다면 사람들은 모든 그리스도인을 위선자로 간주합니다. 우리는 행실에 있어서 진정한 금의 울림을 갖도록 조심해야 하며 우리의 행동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도록 해야 합니다. 특별히 저희 교단 침례교회 성도들에게 당부드립니다. 우리의 교리, 즉 자유은혜의 교리는 경건하지 않다는 비난을 자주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에서 이 영광스러운 진리를 모두 믿었던 칼빈이나 윗필드 같은 거룩한 인물들의 계보를 이어받았습니다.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믿는 사람들이야말로 가장 숭고한 경건과 가장 열렬한 헌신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는 보여주어야 합니다. 자유은혜를 믿는 성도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우리의 적들은 우리가 넘어질 때 저것 좀 보라, 저것이 바로 그들의 원칙이 향하는 곳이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오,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이여, 넘어지지 않도록 자신이 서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는 여러분에게 더 많이 기도하고 더 열심히 성경을 읽으며 여러분의 삶을 더 조심스럽게 살아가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의 언행이 하늘의 향기로 가득 차게 하십시오. 조심과 경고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러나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왜냐하면 주님께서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또한 시험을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중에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저는 구원의 길을 알려주지 않고서는 이 회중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행위는 여러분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회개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선다면 구원의 길은 이것입니다. 누구든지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십시오. 누구든지 자신을 죄 많은 벌레로서 예수님께 온전히 던지는 자는 받아들여질 것이며 영원한 사랑의 팔에 자신을 던지는 자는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받아 영원히 안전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당신들은 왜 죽으려 합니까? 하나님께서 당신들에게 온전한 마음으로 그분께 돌아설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